Yeah. 내 맘은 still, 내 맘은 still, little boy. Uh, you make me feel. Come on, come on, come on. Up and down, up and down, get up. Uh. 표현할 수가 없어. 나를 얼어버린 듯한 느낌의 홀린. 내 가슴을 두드리는 틱틱틱 심하게 떨려오는 심장이 쿵덕. 뜨거운 둘만의 파리 얼어버린 듯한 느낌의 홀린. 오늘 이 밤 불타는 밤 사랑의 리듬.
Don't tell me 아무 말도 너 하지마. 다가와 이 밤 둘만의 love tonight. 어설픈 고백 따위로 내 맘을 흔들 줄 아니. 좀 더 다가와. Kiss, kiss me. 나와 touch, touch me. 숨결 느끼고 싶어. 숨결 느낄 수 있게. 그래 그렇게 좀 더 야릇야릇한 너와 춤추고 싶어. 날 가득 채워줘. 선택은 빨리 해. 기회는 한 번뿐이야. 이 밤이 가기 전에. 야릇한 feeling에 꽂힌 건 나도 알아. 느껴봐 in my dream.
달콤한 시선을 나누고 겹쳐지는 입술이 oh, 가슴이 hot 온몸이 hot 내 목이 마르고 L to the O to the V to the E to the 어, 조금 더 강한 스킬로 말해줘. 너를 더욱 깊이 느끼고 싶어.
Don't tell me 아무 말도 너 하지마. 다가와 이 밤 둘만의 love tonight. 어설픈 고백 따위로 내 맘을 흔들 줄 아니. 좀 더 다가와. Kiss, kiss me. 나와 touch, touch me. 숨결 느끼고 싶어. 숨결 느낄 수 있게. 그래 그렇게 좀 더 야릇야릇한 너와 춤추고 싶어. 날 가득 채워줘. 선택은 빨리 해. 기회는 한 번뿐이야. 이 밤이 가기 전에. 야릇한 feeling에 꽂힌 건 나도 알아. 느껴봐 in my dream.
달콤한 시선을 나누고 겹쳐지는 입술이 oh, 가슴이 hot 온몸이 hot 내 목이 마르고 L to the O to the V to the E to the 어, 조금 더 강한 스킬로 말해줘. 너를 더욱 깊이 느끼고 싶어.
Don't tell me 아무 말도 너 하지마. 다가와 이 밤 둘만의 love tonight. 어설픈 고백 따위로 내 맘을 흔들 줄 아니. 좀 더 다가와. Kiss, kiss me. 나와 touch, touch me. 숨결 느끼고 싶어 숨결 느낄 수 있게. 그래 그렇게 좀 더 야릇야릇한 너와 춤추고 싶어. 날 가득 채워줘.
표현할 수가 없어.
어여,
나를 얼어버린 듯한 느낌에 홀린 내 가슴을 두드리는 틱틱틱 심하게 떨려오는 심장이 쿵덕 뜨거운 둘만의 파리 얼어버린 듯한 느낌에 홀린 오늘 이 밤 불타는 밤 사랑의 리듬.
어여.
물 진짜 깨끗하다.
Tell me 아무 말도 하지마.
그지? 야, 여기 잘한다.
다가와 이 밤 둘만의 love tonight. 어설픈 고백 따위로 내 맘을 흔들 줄 아니.
누가 저 다리 있는데 무섭지 않아?
좀 더 다가와. 너와 같이
우와, 서핑하는데?
야릿야릿한 너와 춤추고 싶어. 날 가득 채워줘.
우와!
그, 오빠 우리 다낭. 나도 다낭 가서 그 나트랑. 어, 나 나트랑 그래 좋다 하대요. 요새 엄청 많이 뜨던데. 손님들 많이 가더라고. 제주도 갈 바에 나트랑 간다고.
바나나.
그니까 그 뭐냐 이거.
오늘 사람 많다.
아니 언니 딱 이렇게
진짜
여기서
어디
언니 어떻게 했길래 언니?
모래사장에 두고 요즘도 근데
아, 아, 셀러가 네. 와, 진짜 언니 아까 물 씻고 가서
그래서 상당히 친구들이 많이 좋아하는 어.
아, 빠졌네. 이거 봐. 근데 바다가 진짜 예뻐. 봤어? 그래, 또 가면 안 되니까.
음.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요? 남해 바다입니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언니, 맞아.
남편은 뭐 하고 있습니까?
우리 남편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와가지고.
응.
집에 있을 때 공부하더만.
편집하는 중.
지금 머리, 뒷머리 보이죠? 지금 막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어, 리틀 양천.
오늘 점심 어디서 먹습니까?
어?
오늘 점심 어디서 먹습니까?
오늘이요? 오늘은 어디서 먹을까요?
거기 어제 먹었던 데 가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 했지?
응.
거기 갈까요?
아, 이름, 이름이 뭡니까?
거기가?
응, 뭐더라.
어.
남해, 남해항 했지?
아, 그래요?
지금.
지금 오픈하시겠대요. <laughs> 오늘부터 오픈 하나 하시겠대요.
아, 어.
<laughs>
참.
자연산 했지? 맞지? 어, 이름.
맛있어요, 그러니까.
어, 거기 되게, 어, 뭐야, 저렴하고,
너무 신선했어.
어, 바, 바가지를 안 씌운다고
네. 네.
어, 그죠.
블로그 있어요.
가격 좋습니다.
가야 되겠다, 저기.
음, 여기는 맞아요.
다른 곳에 이분의 일 가격입니다. 음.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아니, 그리고 클로버랑 이거는
자연산 모든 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짱이에요.
최고였어요.
맞아요.
강추.
맞지.
완전 껌.
음, 하늘 구름 봐.
그지?
어, 어, 그림이다. 어, 집에 가기 싫네.
진짜 싫어?
어, 여기 살아야겠어. 하트! 인사드릴게요, 하트.
어디 가 계시죠? 서빙, 서빙. 서핑 한번 날 잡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몸이 좀 무서워. 아니, 언니, 나 물을 하면 저, 아, 아, 저, 저 너무, 너무 많이.
이렇게 상현 씨가 당신처럼 찍어주면 안 받아줬었잖아.
네, 저는 잘 안
나와라.
근데 당신 오고 나서 받아줘.
받아줘.
보세요.
그러니까, 아니, 오빠가, 이제 또 언니가 또 이렇게 같이 찍으니까.
아,
아, 오, 오,
상윤아. 예? 됐냐?
상현 씨 와야 되는데?
이쁘다.
어.
오빠, 오빠.
<laughs>
인스타에 집착 그만하시고요.
그래서 우린, 우린 영상 항상 있어.
내 옷이 밝은데? 이렇게? 내가 살리네 또?
어, 언니 딱, 예. 어, 그러네.
어제는 내 비옷이 살리네.
그러니까 언니 화사한 거 잘 어울린다.
어.
하트. 상윤이 하트.
하트.
하트. 찍고 있는 거예요? 그럼? 계속 찍고 있는 거지?
아니, 힌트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언니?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
하트.
하트.
하트, 하트, 하트.
<laughs> 잘 나왔어. 어. 물회. 우리 물회를 찾아 먹진 않아.
있잖아요.
시물에.
그러니까 언니, 언니, 지금 중간 점검 하나 해놔야 돼. 그래야 나중에 또 정리하기가 편하거든요.
원래 저희 다니면은 저만 이상한 사람인데 우리 넷이 다 이렇게 되니까 너무 좋다.
자, 보세요.
제가 찍으면 원래 여, 여기 리아도 엄청 뭐라고 했었거든요.
아, 그랬다 하더라고요.
그만해 막 이러고.
무너진 가치 없는 하늘 닫혀진 가슴 속에 그는 있겠어. 지쳐서 울다 지쳐서 잠든 날들이 집착이라고 말하지 마. 사랑하기 없었잖아. 미덥지 못한 못된 모습.
Baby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ry. 나의 곁에 standing standing. 쓰린 벽면 사랑 위에 필요한 건 Love is gonna be with you.
진심이었니? 달콤한 말들에 믿었지만 울다 지쳐서 잠든 날들이 집착이라고 말하지 마. 사랑할 기회조차 없었잖아. 미덥지 못한 못된 모습.
Baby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ry. 나의 곁에 standing standing. 쓰린 벽면 사랑 위에 필요한 건 Love is gonna be with you.
진심이었니? 속아가 울리던 말들 보지 말들 지울게 너를 널 끝났어 널 널. 달콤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여자. Let's get it right now. 달콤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여자. Let's get it right now. 달콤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여자. Let's get it right now. 달콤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여자. 돌아가 울리던 말들 보지 말들.
좋네.
속아가 울리던 말들 보지 말들. 지울게 너를 널 끝났어 널 널. 달콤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여자. Let's get it right now.
이건 괜찮은데?
달콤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여자.
이건 잖아? <laughs> 청청이야?
Let's get it right.
야, 여기 서 있어도 이쁘지 않아? 여기? 어, 사람들 많은데.
언니.
저걸 어떻게 찍어야 돼, 씨. 야, 씨. 찍어줄게.
코미디야.
You, you, you.
야자수, 야자수.
진짜요?
그래. 그래, 가짜인데?
언니 가짜요.
성윤아, 우리도 찍어야지.
오빠 이렇게 막.
될 것 같은.
안 건드려야지. 예민할 때는.
이쁘지 않아? 조명, 조명이 이쁘네?
주문해야 되는데.
아메리카.
오빠 또 달달한 거 먹다가 또 안, 안 그런 거 아니야?
뭐야, 당신 라, 당신은 라떼 아니고 아메리카노.
잘생겼다, 우리. 여기 어딥니까?
저기요? 서프비치입니다.
어, 예, 좋잖아요, 여기.
서프비치, 양양의 서프비치.
네, 좋죠? 어? 여보세요?
법정.
뭐야, 아니.
각서. 각서 세 장 제출했어. 세 장 제출하고 정신 차렸네.
지수야.
나중에 뭐 일 대일 있을 때 좀 그런 사람 있거든요.
어.
저도 앞에서는 이렇게 좋아, 남자분인데, 아, 좀 쩌쩌하더라고.
그런 거 항상 한결같은 사람.
음, 있어. 그런 사람 좋더라고, 저도.
그런 사람이 좋아. 어, 한결같은 사람.
상준 씨까지 어, 상준 씨 많이 먹여야 돼.
이게 매겨가지고.
상준 씨는 예민해서 잠이 안 와.
오빠 약간만 움직이자 뒤척이잖아. 그 뒤척임을 다 안다.
아, 나 웃겨. 아, 이 사람 바로 자.
아, 형님은 주무시면은 아예
어, 그러니까 뭐래.
어, 기절이야.
몰라요?
아니 기절 언니 오빠는 안 그래.
핸드폰 뺏어가도 몰라, 이 사람은.
아니 그러니까
어, 자기 돈, 지갑도 필요 없어. 아, 내일 지갑 찾으라고 얘기 좀 해줘. 아, 오늘, 오늘, 오늘.
아 맞아 맞아. 언니 언니 내려가면서 우리 깜빡할 뻔했다 언니.
오늘. 이 사람은 재우면, 재우면 지갑이 없어져도 자기 몸만 성하면 돼.
아 아니 우리는 저는 몰래 이렇게 살짝 일나잖아.
자기 몸이 돼.
그것도 알아요.
아, 진짜?
집에 도둑 들어오면 대박 날걸요.
아, 웃겨.
아니야, 집에서 자면 안 그러지.
눈물 나서 웃겨가지고.
아 난 집에서 안 깨지.
집에서 잘 때는 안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 여기
응.
밖에,
서피비치를 이 두 사람 재우고 우리는 나오는 거야.
집에서 안 그렇습니까?
한번 나오면 되나?
어, 그치, 밤에.
예, 집에서는 참.
아, 팩 좀 얹어가지고.
네.
언니 우리 늙었다고 이십 대들만 쭈글쭈글한 거 아니에요?
<laughs> 어,
그러니까. 여기 핫하잖아 또 언니.
말 안 하고 있으면 이십 대야. 자기는.
요새 언니 안 그래요. 근데 그때 충격 먹은 게 언니 <laughs> 저 충격 먹은 거 얘기해줄까요?
난 삼십 대? <laughs>
오빠 몰래 그때 어쩌지 태웠다. 근데 그, 그 부분이 오빠 그거 했잖아. 그
왜 뒤에 사람 있는데?
형님 이걸로 한 장만 좀.
여보야, 이걸로 찍는데. 이거 되네, 오빠.
아,
가져야 되는 거지?
무너진 가치 없는 하늘 다 젖은 가슴 속에 그는 있겠어 지쳐서 울다 지쳐서 잠든 날들이 집착이라고 말하지 마. 사랑의 기회조차 없었잖아. 미덥지 못한 못된 모습.
Baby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ry. 나의 곁에 standing standing. 쓰린 벽면 사랑 위에 필요한 건 Love is gonna be with you.
진심이야 언니? Love, love.
달콤한 말들에 믿었지만 울다 지쳐서 잠든 날들이 집착이라고 말하지 마. 사랑할 기회조차 없었잖아. 미덥지 못한 못된 모습.
Baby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ry. 나의 곁에 standing standing. 쓰린 벽면 사랑 위해 필요한 건 Love is gonna be with you.
진심이었니? 속아가 울리던 말들 보지 말들 지울게 너를 널 끝났어 넌 달콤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여자. Let's get it right now. 달콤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여자. Let's get it right now. 달콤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여자. Let's get it right now. 달콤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여자. 돌아가 울리던 말들 보지 말들 Don't hurt me no more. 끝났어 넌 속아가 울리던 말들 보지 말들 지울게 너를 널 끝났어 넌 달콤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여자. Let's get it right now. 달콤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여자. Let's get it right now.
Yeah. 내 맘은 still, 내 맘은 still real boy. Uh, you make me feel. Come on, come on, come on. Up and down, up and down, get up. Uh. 표현할 수가 없어 나를 얼어버린 듯한 느낌의 홀린 내 가슴을 두드리는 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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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ck 심하게 떨려오는 심장이 쿵덕 뜨거운 둘만의 파티 얼어버린 듯한 느낌에 홀린 오늘 이 밤 불타는 밤 사랑의 리듬.
Don't tell me 아무 말도 너 하지 마. 다가와 이 밤 둘만의 love tonight. 어설픈 고백 따위로 내 맘을 흔들 줄 아니. 좀 더 다가와. Kiss kiss me 나와 touch touch me. 손길 느끼고 싶어 숨결 느낄 수 있게. 그래 그렇게 좀 더 야릇야릇한 너와 춤추고 싶어. 날 가득 채워줘. 선택은 빨리 해. 기회는 한 번뿐이야. 이 밤이 가기 전에 야릇한 feeling에 꽂힌 건 나도 알아. 느껴봐 in my
달콤한 스톤을 나누고 겹쳐지는 입술이 oh, 가슴이 hot 온몸이 hot 내 목이 마르고 L to the O to the V to the E to the 어, 조금 더 강한 숨결로 말해줘. 너를 더욱 깊이 느끼고 싶어.
Don't tell me 아무 말도 너 하지 마. 다가와 이 밤 둘만의 love tonight. 어설픈 고백 따위로 내 맘을 흔들 줄 아니. 좀 더 다가와. Kiss kiss me 나와 touch touch me. 손길 느끼고 싶어 숨결 느낄 수 있게. 그래 그렇게 좀 더 야릇야릇한 너와 춤추고 싶어. 날 가득 채워줘. 선택은 빨리 해. 기회는 한 번뿐이야. 이 밤이 가기 전에 야릇한 feeling에 꽂힌 건 나도 알아. 느껴봐 in my
달콤한 스톤을 나누고 겹쳐지는 입술이 oh, 가슴이 hot 온몸이 hot 내 목이 마르고 L to the O to the V to the E to the 어, 조금 더 강한 숨결로 말해줘. 너를 더욱 깊이 느끼고 싶어.
Don't tell me 아무 말도 너 하지 마. 다가와 이 밤 둘만의 love tonight. 어설픈 고백 따위로 내 맘을 흔들 줄 아니. 좀 더 다가와. Kiss kiss me 나와 touch touch me. 손길 느끼고 싶어 숨결 느낄 수 있게. 그래 그렇게 좀 더 야릇야릇한 너와 춤추고 싶어. 날 가득 채워줘.
표현할 수가 없어. 나를 얼어버린 듯한 느낌에 홀린 내 가슴을 두드리는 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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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하게 떨려오는 심장이 쿵덕 뜨거운 둘만의 파티 얼어버린 듯한 느낌에 홀린 오늘 이 밤 불타는 밤 사랑의 리듬.
Don't tell me 아무 말도 너 하지 마. 다가와 이 밤 둘만의 love tonight. 어설픈 고백 따위로 내 맘을 흔들 줄 아니. 좀 더 다가와. Kiss kiss me 나와 touch Touch me 손길 느끼고 싶어 숨결 느낄 수 있게 그래 그렇게 더 야릇야릇한 너와 춤추고 싶어 날 가득 채워줘.
무너진 가치 없는 하늘 다 젖은 가슴 속에 그는 있겠어 지쳐서 울다 지쳐서 잠든 날들이 집착이라고 말하지 마. 사랑의 기회조차 없었잖아. 미덥지 못한 못된 모습.
Baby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ry. 나의 곁에 standing standing. 쓰린 벽면 사랑 위에 필요한 건 Love is gonna be with you.
진심이었니? Love, love. 달콤한 말들에 믿었지만 울다 지쳐서 잠든 날들이 집착이라고 말하지 마. 사랑할 기회조차 없었잖아. 미덥지 못한 못된 모습.
Baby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ry. 나의 곁에 standing standing. 쓰린 벽면 사랑 위에 필요한 건 Love is gonna be with you.
진심이었니? Love, love. 속아봐. 울리던 말들 보지 말들.
십 분 남으시.
달콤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여자. Let's get it right now. 달콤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여자. Let's get it right now. 달콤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여자. Let's get it right now. 달콤한 말들에 속아
오빠, 항상 형님한테 배려해라 카이는. 형은 항상 형님하고 다
돌아가. 울리던 말들 보지 말들.
아니 아니.
속아봐.
울리는 얼굴 보지 말고 넘어가는 여자. Let's get it right now. 달콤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여자. Let's get it right now.
그래도 쏘아가지고 빨리 왔다.
어?
쏘아서 빨리 왔다. 소화기. 아니, 그. 근데 핸드폰 거기 있어요?
아유, 형님이 선수.
이, 이, 이 집은 이게 맛있잖아.
아, 맛있겠다.
이거 뭐?
뭐 드릴까요? 야채.
아니, 쌈 여기 넣고 먹어.
아니, 이것도 하나 더 똑같아요.
이 사람이 좋아해. 자기가 가져온 거야.
그러니까, 어, 여기, 여기. 야무지게 놀았던 일 박 이 일 동안, 그죠?
좀 드세요.
감사합니다.
좀 드세요.
아유, 너무 즐겁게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만만치 않다. 할 말도 없어.
우리 돼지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근데 우리 돼지 많이 안 먹네요? 어?
아까 고기 너무 잘 구웠어요.
야, 계속 먹었어, 계속. 고기를 계속 먹었어.
고기 진짜 클래스.